반갑습니다. 순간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김선영입니다. 125세 시대, 내 가족 수호천사가 되자. 의복 및 침상 청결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복관리. 의복은 체온조절이나 신체 청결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신호하는 의복을 입어 자기 자신의 개성이나 의식을 표현하기도 한다. 대상자의 건강 수준에 맞는 의복을 입어 더 쾌적하고 건강하게 생활하도록 돕는다. 기본 원칙. 속옷은 매일 갈아입는 것이 좋다. 더러워진 의류는 옷감의 종류 및 세탁 방법에 따라 애벌 빨래하여 세탁물 주머니에 넣고 세탁한다. 얼룩이나 더러움이 심한 것은 즉시 세탁한다. 세탁 시에는 충분히 헹군다. 새로 구입한 의류는 한번 세탁한 후 입고 감염이 의심되는 대상자의 의류는 다른 사람의 의류와 구분하여 세탁한다. 의류를 버릴 때는 대상자에게 반드시 동의를 구한다. 평소에 늘 입은 옷은 바로 찾을 수 있게 수납하고 대상자에게 장소를 명확히 알려주고 꺼내기 쉽도록 서랍 앞쪽에 정리해둔다. 단추가 떨어졌거나 옷이 뜯긴 자리가 없는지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수선해두고 모직물에는 방충제를 넣는다. 의복의 선택 및 관리. 노인의 의복과 신발을 선택할 때는 다음 사항을 주의한다. 가볍고 느슨하며 보온성이 좋아야 한다. 입고 벗는 것이 쉬워야 한다. 노인의 체형에 맞는 디자인이어야 한다. 움직이는데 불편하지 않고 장식은 과하지 않아야 한다. 외출 시 특히 저녁 때는 교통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부분적이라도 밝은 색이 들어간 옷이 좋다. 신발은 굽이 낮고 폭이 좁지 않으며 뒤가 막혀있는 것으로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야 한다. 양발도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야 한다. 속옷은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한다. 입어서 기분이 좋은 것, 피부를 자극하지 않는 재질일 것, 갈아입기 쉬울 것, 흡습성이 좋은 소재일 것. 참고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더러워진 의류를 방치하면 악취가 나고 흡수성과 보온성이 저하되며 발진과 가려움의 원인이 된다. 침상 청결관리. 질환 및 장애로 침상에 오래 머무른 대상자의 침상 주변을 말끔하게 정리정돈하여 위생적이고 쾌적한 생활을 돕는다. 기본 원칙. 침상을 정돈할 때에는 반드시 대상자의 동의를 구한다. 대상자가 넘어지지 않도록 전기 코드 등 발에 걸리는 물건을 치운다.
여기 그 대상자의 동의를 구한다. 이거 참 자꾸 우리 집사람 생각이 나는데, 이렇게 상의 안 하고 자기 임의적으로 거의 해서 참 불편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뭐든지 이게 그 서로 소통을 해야 됩니다. 대상자에게 필요한 물품이나 요양보호에 필요한 물품은 손이 닿는 위치에 두고 나머지는 잘 치워둔다. 물건을 찾기 쉽게 정리하고 용기에 들어있는 물건의 이름을 적어두어 찾기 쉽게 한다. 침구의 선택 및 정리. 이불. 두껍고 무거운 것은 피하고 따뜻하고 가볍고 부드러우며 보습성이 있는 것을 선택한다. 이불 커버는 감촉이 좋은 면제품이 좋다. 햇볕에 말리면 자외선에 의한 살균 효과가 있다. 이불을 걷을 때는 가볍게 두드려 솜을 펴준다. 이불을 건조시키면 면이 팽창하여 보온성이 증가한다. 건조 시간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가 좋고 양모, 오리털 등의 이불은 그늘에서 말린다. 담요나 이불 등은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세탁 교체한다. 이게 매트리스요. 단단하고 탄력성과 지지력이 뛰어나며 습기를 배출할 수 있는 것이 적합하다. 너무 푹신하면 자세가 나빠지고 피로해지기 쉽다. 땀이 흘러 눅눅해지거나 전기장판 등으로 인해 따뜻한 온도가 직접적으로 닿아서 각종 유해한 세균이나 집진드기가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씩은 말린다. 리넨류, 시트, 베개 커버 등 시트는 주름이 생기지 않고 한 장으로 요 매트리스를 덮을 수 있는 크기가 적합하다. 시트의 소재는 튼튼하고 흡수성이 좋은 옅은 색의 면이 좋다. 시트 길이, 폭 모두 요 매트리스 밑에 접어 넣을 수 있는 크기를 사용한다. 소재가 두껍고 풀을 먹이거나 재봉선이 있는 것은 욕창의 원인이 되므로 피한다. 화상 대상자는 침구를 반듯하고 팽팽하게 펴주고 3일에서 5일에 한 번은 세탁하여 햇빛에 말린다. 더러워진 시트는 수시로 교환하고 교환 중에는 먼지가 발생하므로 환기한다. 베개, 습기를 흡수하지 않고 열에 강하며 촉감이 좋은 재질을 사용한다. 깃털이나 솜처럼 너무 푹신한 베개는 머리와 목이 파묻혀 경추의 곡선을 유지하는 도움이 안 되고 목침이나 돌처럼 딱딱한 베개는 목 근육과 골격에 무리를 주고 혈액순환에 방해가 된다. 적당히 형태가 유지되는 베개를 선택한다. 메밀껍질이나 식물의 종자로 만들어진 베개가 좋다. 베개는 2, 3개 정도를 준비하면 머리 외에도 체위 변경 시 신체를 지지하는 데에 이용할 수 있다. 베개는 척추와 머리가 수평이 되는 높이가 좋다. 폭은 어깨폭에서 20, 30cm를 더하고 딱딱한 정도는 기호에 따라 조정한다. 감염 대상자는 모포와 베개에 커버를 씌워 커버만 매일 교환한다. 아, 참. <laughs> 아, 진짜 이거 요양보호사를 쭉 진행이 이제 거의 뭐 다 앞으로 한 달 정도 진행하면 다 끝날 것 같은데, 아, 정말 생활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상식이죠. 예, 제가 이렇게 유튜버를 이렇게 들려드릴 때 마음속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곧 최전문가 요양보호사가 되는 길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